자, 최악의 학교 급식 반찬 이상형 월드컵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승우가 이제 급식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급식표를 이제 가져오더라고요. 급식이 맛이 없다, 맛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저도 옛날에 이제 싫어하던 반찬이 있고 이래가지고 생각이 나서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감자전 쌉급형 누구야 너? 강원도 혐오야 그거? 조심해. 주시할 거야. 자, 생선가스와 해물김치전. 최악인 걸 찾는 거죠? 해물김치전은 뭐 여기서 왜 떨어져? 생선가스 아웃. 이 생선가스에 가시가 있는 녀석들 있잖아요. 최악이에요. 저는 진짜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자, 애호박전과 커스타드입니다. 요건 이제 그 간식으로 나온 것 같은데 디저트로. 저는 카스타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 카스타드를 먹으면 끝에서 강렬한 그 인공의 향이 너무 진하게 나서 약간 어지러워요. 여러분들은 그걸 느낍니까? 저는 그걸 느꼈어요. 그리고 저는 애호박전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카스타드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애호박전 존맛이야 이거. 지금은 이제 찾아 먹기도 어려워 이거. 애호박전 맛을 몰라? 어차피 지금 39살인 내가 하는 거야. 이제는 알게 됐다고. 자, 단무지 무침과 연근 조림입니다. 야, 이건 너무 명확하지 않나요? 단무지 무침은 맛있잖아요. 이 고춧가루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먹으면 이것도 솔직히 밥도둑은 아니야. 밥이랑은 못 먹어. 약간 튀김류나 이런 거에 곁들임으로 먹는 거지 이걸 밥 반찬으로 먹는다 그러면 난 둘 다 거절하겠어. 하지만 연근조림은 말이에요. 아직도 못 먹겠어요. 저는 연근을 왜 먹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왜 먹는 거지? 연근을 먹을 바에는 부들부들한 감자를 먹는 게 좋지 않아? 아삭아삭한 걸 좋아하면 사과나 배를 드세요. 그게 훨씬 더 맛있어요. 연근조림은 왜 아삭아삭한데 짠 거야? 잘 모르겠어. 최악의 학교급식 반찬에 왜 또띠아가 들어가 있는 거야? 뭐 또띠아 혐오야 이거? 멕시코를 싫어하나요? 왜 또띠아가 최악의 학교급식 반찬에 들어가 있는 거죠? 이해할 수가 없는데? 심지어 여기 치킨도 있어. 이게 누구야? 누가 만든 거죠? 한 8살이 만든 월드컵 아닐까? 고사리 나물볶음. 고사리 나물볶음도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하지만 고사리를 많이 먹으면 정력이 감퇴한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고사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데친 브로콜리. 승우아빠 인생에 트라우마를 준 몇 개 안 되는 채소들이 있죠. 파프리카와 브로콜리입니다. 얘는 결승까지 그냥 스트레이트로 올라갑니다. 제가 절대 안 먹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 브로콜리. 어떻게 해 먹어도 맛이 없고요. 이건 건강을 위해서라도 안 먹어요. 그냥 그 자체가 너무 불쾌하기 때문에. 떡볶이와 닭죽입니다. 사실 둘 다 최악은 아니야. 왜냐하면 닭죽도 맛있고 떡볶이도 맛있거든. 이건 일종의 그 리버스 결승전인 거지. 뭐가 더 최악이냐를 생각해야 되는 상황이야. 그러면 저는 떡볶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단체 급식으로 만들어진 떡볶이는 팅팅 불어가지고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근데 나는 불은 떡볶이도 좋은데 뭔가 훨씬 더 소화가 잘 된다는 느낌이랄까? 하지만 닭죽은 불지 않기 때문에 일단 떡볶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짬뽕국 대 항상 다 불어있던 학교 짜장면. 일단 저는 고백할 게 있습니다. 제가 다니던 시절에는 짜장면이 급식으로 나오지 않았어요. 짜장밥이 나왔죠. 누가 면을 급식으로 쓸 거라고 생각했는가? 나와봤자 우동 정도였지 난 태어나서 짜장면을 급식으로 받아본 적이 없어요. 짜장밥만 나왔습니다. 항상. 이 오른쪽이 너무 저에게는 신기한 풍경이군요. 마찬가지로 짬뽕국 이런 것도 먹어본 적이 없다. 여러분과는 조금 다른 삶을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 양쪽 다 솔직히 감정이입이 잘 안 되긴 해요. 왜냐면 제가 급식을 먹었을 때 이런 건 나오지도 않았어요. 저는 고등학교 1학년 1학기까지 이제 한국에 있다 들어갔는데 고등학교 때도 급식을 했거든요. 이 두 개 다 나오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신기하네요. 하지만 둘 중에 더 최악이라고 꼽는다면 면이 불어있는 짜장면은 좀 선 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한 부분입니다. 자, 진미채 볶음 대 두부 쑥갓 무침. 이거 전부 다 갓갓 반찬 아닙니까? 요새 없어서 못 먹는 거 아니야? 두부 쑥갓 무침 이거 개 존맛탱이야 이거. 이거 없어서 못 먹어. 이런 거 무슨 뭐 약간 파주 두부 마을 이런 데 가면은 나오는 게 이 두부 쑥갓 무침이거든요. 너무 맛있어. 이런 거 가지고 밥 10공기도 먹을 수 있어 지금은.
이거 만든 사람 뭐임?
그러니까 이거 한 8살이 만든 것 같아. 9살이나. 굉장히 편식을 많이 하는 사람이 만든 거 아니야? 일단 근데 둘 중에 하나 더 제 기준으로 맛이 없는 거를 선택하자면 진미채 볶음입니다. 왜냐? 진미채 볶음은 솔직히 진미채가 맛있는 거지 이게 볶아서 맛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진미채는 그냥 흰 상태에서 주워 먹을 때가 가장 맛있다고 생각합니다. 진미채의 정신이 사라진다고나 할까? 자, 콩나물 무침 대 코다리 강정입니다. 아, 진짜 어릴 때는 이 코다리 강정 정말 싫었거든요. 아, 이게 좀 약간 비린내도 나고 이게 누가 먹냐 이렇게 싶었는데 요즘은 코다리 강정을 파는 곳이 없어서 일부러 검색을 해가지고 찾아다녀요. 정말 큰일이야. 둘 중에 더 싫은 것은 무엇이냐? 콩나물 무침입니다. 왜냐? 급식으로 나오는 콩나물 무침은 둘 중에 하나야. 비린내가 나거나 너무 푹 익혀져 있어. 뭔가 내가 좋아하는 그 아삭아삭한 식감이 없고 굉장히 물이 막 축축 빠져가지고 밑에 국물이 흥건한 그런 이제 콩나물 무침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좀 중간이 없다. 무나물 대 우거지탕. 우거지탕은 심지어 고기가 있는데요. 아, 무나물도 이제 들기름에 달달 볶아가지고 하면 맛있단 말이죠. 야, 이게 확실히 늙어야지 이것저것 먹는구나. 어렸을 때는 이 무나물 왜 먹지? 새우젓에 들기름에 볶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콩고기 대 해파리 냉채입니다. 둘 다 별로네요. 참 이 해파리 냉채 말이죠. 이거 나오면은 애들이 이 맛살이랑 새우 요런 거만 골라 먹고 나머지는 안 먹거든. 왜냐하면 이게 그 약간 좀 해파리 냉채 자체의 식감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약간 시큼하고 이래가지고 안 먹거든. 그런 케이스가 좀 많이 있었어. 근데 콩고기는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런 걸 아이들한테 주는 거죠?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콩고기 컷.
스님들도 동자승한테는 고기 먹이는 거 알죠? 어린아이들의 발육과 성장에는 단백질이 필요하기 때문에. 근데 왜 굳이 자라나는 아이들한테 콩고기를 먹여야 되는가? 이유가 뭐야? 여러분, 그리고 콩고기가 고기보다 싸다라는 거는 구라입니다. 제가 갖가지 종류의 대체육들을 다 테스트해보지 않았습니까? 유튜브에서 리뷰도 해보고 대체육이 전혀 싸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비싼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차라리 냉동 소고기 이런 게 훨씬 더 싸. 전복 미역국 대 미나리 무침입니다. 미나리 무침은 급식으로 먹기에는 상당히 껄끄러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시금치 무침이라면 이해하지만 미나리 자체는 향이 좀 강한 편이기 때문에 이 센 향을 아이들 입장에서는 어렵게 여길 수도 있어. 이거는 미나리가 아닌 것 같거든요. 모양을 보니까 시금치 무침인데 그냥 미나리 무침이라고 적은 것 같아요. 전복 들어간 미역국이 이제 급식으로 나온다? 사립학교입니다. 일반 학교에서 전복 미역국이 나오는 거 나는 본 적이 없습니다. 와, 둘 다 극혐이네요. 우리가 알고 있는 과일 샐러드는 마요네즈에 묻혀져 가지고 나오는 사과, 감 뭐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에요? 그게 과일 샐러드 아니야? 내가 알고 있는 건포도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거는 그냥 방울토마토 블루베리 샐러드인데요. 그건 사라다라고? 견과는 맛있잖아. 샐러드는 맛이 없어. 자, 버섯 무침 대 도라지 오이 무침입니다. 뭐 버섯 무침은 먹어줄 만해. 근데 버섯을 맛있게 먹으려면 말이죠, 고온에 튀기듯이 볶아가지고 겉면이 마이야르가 일어나서 갈색이 나야 됩니다. 그러면서 약간 겉바속촉을 이뤄야 버섯이 맛있어. 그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허옇게 물에 데친 것처럼 해서 하잖아? 그럼 버섯을 제대로 먹는 게 아니야. 이 물 먹은 버섯 식감도 별로고요. 느끼하단 말이야. 조리법에 대한 약간 태클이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도라지 오이 무침을 올릴 겁니다. 왜냐면 이거는 성인이 된 지금도 안 먹어요. 자, 멸치볶음 대 떡갈비. 아니, 떡갈비를 어떻게 참아? 이건 멸치볶음도 어떻게 참아? 멸치볶음은 이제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죠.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과자처럼 부셔 먹는 스타일이 있고요. 그게 아니라 찐득찐득하지 않아가지고 낱낱이 이렇게 풀어지는 종류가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둘 다 좋아하는데 그럼에도 하나를 고르라고 한다면 저는 약간 풀어진 쪽이 좋긴 해요. 왜냐하면 풀어진 쪽을 밥 위에 이렇게 얹은 다음에 골고루 비벼가지고 김에 싸 먹으면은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멸치볶음만 있어도 사실 밥 한 공기를 뚝딱 할 수 있단 말이지. 근데 그거는 떡갈비도 마찬가지긴 한데 굳이 따진다면은 급식으로 나오는 떡갈비가 와 존맛이다 이렇게 해서 먹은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멸치는 언제나 나와도 평타를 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우유. 여러분들은 우유 급식 세대입니까? 저는 우유 급식 세대였습니다. 그리고 서울 우유는 잘 모르겠고요. 강릉 출신이라서 대관령 고원 우유를 먹었습니다.
이런 일화가 있었어요. 우유가 이틀치가 배분이 된 날이 있어. 왜냐하면 다음날 뭐가 있어가 행사가 있어가지고 이미 그 우유 급식 돈은 냈기 때문에 이틀치가 다 같이 오는 날들이 있어. 그래서 한 사람도 막 두 개씩 먹고 이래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아시다시피 초등학생들은 우유를 그렇게 잘 챙겨 먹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우유 급식이 30개가 나오면 한 10개는 거의 안 먹고 버려지거든. 근데 이틀치가 나오면 이제 버려지는 우유가 20개잖아. 그래가지고 이 우유를 다 모아와가지고 학교가 끝나고, 저는 이제 그때 수학경시반을 다니고 있었는데 수학경시반 애들이 우유를 한 40개를 모아온 거야. 그래가지고 갑자기 먹방 대결을 하자고 하는 거지. 그래가지고 그날 이제 우유를 이제 다 까가지고 한 20개를 벌컥벌컥 먹고 다음에 탈난 기억이 있다. 그래서 우유가 싫다. 자, 계란찜 대 감자 고추장찌개 되겠습니다. 저는 계란찜을 굉장히 좋아하지만 급식 계란찜은 다르죠. 이런 거대 식판에다가 계란을 풀고 스팀 오븐에다가 넣어가지고 쪄내는 형태로 만들어지거든요. 사실 계란찜이긴 해. 근데 뭔가 급식 계란찜은 녹색이야. 왜냐? 너무 오랫동안 쪄가지고 녹색으로 나온다고. 급식 계란찜은 말이죠, 100% 계란을 쓰지 않습니다. 약간 그 물 같은 걸 타기 때문에 그 식감도 약간 그 원래 계란으로만 만들어야 되는 그 식감이 아닌 상태에서 푸르딩딩하게 나오기까지 해가지고 뭔가 약간 좀 실망스러운 녀석들이 많았죠. 오히려 감자 고추장찌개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았다. 이거 이제 애호박이랑 감자 이런 게 들어가는데 가끔 가다가 돼지고기라도 들어가는 날이 있으면 행복하게 먹었다. 자, 회오리 감자 대 메추리알. 자, 여기서 저는 다시 한번 세대 차이를 느낍니다. 왜냐? 저는 회오리 감자를 급식으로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 신기하네요. 저는 이 메추리알 조림 딱 요렇게 생긴 걸 먹어봤거든요. 별로 맛이 없는 것 같습니다. 껍질 있는 사과 대 망고스틱인데, 껍질 있는 사과가 무엇을 잘못했죠? 껍질 있는 사과는 비타민C의 보고 아닙니까? 원래 과일은 껍질과 함께 먹는 겁니다. 그리고 망고스틱, 제가 살면서 급식에서 망고스틱을 받아본 적은 없습니다. 애초에 제가 태어나서 처음 망고를 먹은 것도 20살이 넘어서였습니다. 그러니까 망고스틱이 제 인생 급식에 나온 적은 존재하지 않죠. 굳이 따진자면 저는 사과파이기 때문에 망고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쿠르트 대 차가운 고구마 마탕. 야쿠르트 국룰 뭡니까? 이 아랫부분을 뜯어가지고 먹는 거죠. 차가운 고구마 마탕. 솔직히 얘기 드리자면 저는 차가운 고구마 마탕 싫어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야쿠르트가 너무 강력하다. 자, 오이 소박이 대 무말랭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이 소박이 여전히 안 먹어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오이 소박이의 맛을 모르는 어린이입니다. 연두부 간장 대 두부조림. 저는 어렸을 때 연두부 간장을 급식으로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이런 약간 개인 패키지 이런 거는 저의 세대와는 굉장히 그 거리감이 있습니다. 만약에 연두부 간장을 줬다면 판 연두부를 사가지고 숟가락으로 떠서 서빙을 했겠지. 이렇게 1인 패키지로 된 연두부 간장을 저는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어떤 X가 이걸 똥이라고 해놨어.
자, 오이냉국 즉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이냉국은 음식이 아닙니다. 미안합니다. 콩자반 대 카레. 최악의 급식 반찬. 저는 여기서 반골 기질을 발동해서 콩자반보다 카레가 더 맛이 없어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콩자반은 지금도 그렇게 선호하진 않습니다. 부추 양파 초무침 대 감자조림. 일단은 오른쪽에 있는 감자조림은 정확히 감자채 조림이라고 해주십시오. 저는 이 감자 요리에 대해 굉장히 평가 기준이 높기 때문에 이런 안일한 발상은 좋지 않습니다. 감자조림이라면 응당 감자가 4분의 1이나 8분의 1 컷으로 나가지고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있는 상태에서 포슬포슬하게 졸여져 있는 것이 감자조림이다. 근데 이것은 감자채 볶음이 아닌가. 이 사진을 엄선한 자식 음식에 대해서 개뿔도 모르고요. 내가 봤을 때 이상형 월드컵을 만드는 사람들에게도 라이센스를 부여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버섯 탕수육과 마늘 장아찌입니다. 버섯 탕수육 솔직히 맛이 없어요. 근데 그냥 튀긴 거니까 먹는 겁니다. 마늘 장아찌 그냥 맛이 없어요. 동태국 대 리코타 치즈 샐러드입니다. 제가 인생에서 가장 처음 리코타 치즈 샐러드를 먹었던 거는 카페 마마스라는 가게가 생기고 난 뒤입니다. 제 급식 시절에는 리코타 치즈란 게 존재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저는 동태국이 싫어요. 왜냐? 일주일에 한 번씩 먹었기 때문에 그냥 혐오가 생기는 것 같아요. 애호박 볶음 대 오이지 무침입니다. 애호박 저는 좋아하지만 애호박 볶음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물론 오이지 무침도 좋아하진 않지만 애호박 볶음을 더 좋아하지 않아요. 특히나 급식에서 나오는 애호박 볶음 같은 경우에는 밑에 물이 흥건하게 나와가지고 굉장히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가지무침 대 북어국, 뭐 큰 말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왼쪽은 그냥 혐오가지의 표본입니다. 골뱅이 무침 대 건새우 볶음. 아, 골뱅이 무침이 나중에 깐부치킨이 나오고 나와서는 정말 대세가 돼가지고 요즘은 치킨집 가면은 누구나 하나씩 시키는 그런 음식이 되어버렸잖아요. 근데 급식 때는 이것만큼 싫은 음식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골뱅이 무침은 사실 저 파채 부분이 약간 조금 숨이 살아있는 상태로 나와야 되는데 급식에서 나오는 저 골뱅이 무침의 파채는 그냥 숨이 싹 죽어가지고 마치 그냥 우거지처럼 돼가지고 나와서 먹는 게 다 불어터진 라면을 먹는 것 같은 그런 식감이 나가지고 굉장히 별로였어요. 자, 건포도 쿠키 대 청국장. 저는 건포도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라는 걸 처음 알았어요. 저는 건포도가 너무 좋았거든요. 특히 옛날에 그 캘리포니아에서 나오는 그 건포도 팩으로 나오는 거 있죠. 그거 저는 그냥 매일 구워 먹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알게 됐죠. 건포도가 칼로리가 졸라 높구나. 그 다음부터는 끊기 시작한 거지 저는 건포도를 왜 싫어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릴 때는 청국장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는 청국장 나오면 약간 발냄새 같은 느낌으로 애들하고 얘기를 하면서 놀리고 이랬는데 말이죠. 지금은 청국장 못 찾아 먹어서 난리죠. 일단은 여러분들이 건포도 쿠키를 굉장히 싫어하는 것 같이 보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건포도 맛있는데 왜 안 먹는 걸까?
자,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8시 합방이기 때문에 제가 이걸 빨리 끝내야 돼요. 이 다음부터는 슉슉 가도록 하겠습니다. 분량 확보가 다 끝내서 1등만 잡고.
Take a chance on faith. I never wanna look back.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